반갑습니다, 여러분. WH투자연구소 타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머큐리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5G 관련주죠. 네, 시작에 앞서 유튜브로 방송 보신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기업 한번 보겠습니다. 네, 머큐리는 통신장비, 네트워크 시스템, 광케이블의 생산과 유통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주력 제품인 단말 장비, 광통신, convergence 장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주력 매출 품목인 유무선 공유기의 경우 국내 통신업체 3사에 모두 납품 중이면서 국내 시장에서 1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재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18% 정도 빠졌고요. 영업이익은 74% 정도 감소했습니다. 네, 그리고 유동자산은 654억이고요. 유동부채는 104억으로 현재 부채 비율이 31% 정도 되는데요. 네, 실적은 좀 전년도에 비해 감소한 모습이지만 부채가 적어서 이제 안정적인 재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광통신 사업자들의 5G 및 10기가 인터넷의 투자 확대와 광통신망의 보급이 증가하고 있어서 고성능 유무선 공유기 교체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주요 제품 수주가 증가하면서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네, 특히 5G 사업은 정부에서도 5G 콘텐츠 사업에 보시는 것처럼 580억을 투입한다고 하고, 과기부에서도 5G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총선 1호 공약으로 공공와이파이 전국 확대를 한번 발표했었죠. 네, 그래서 결국 5G 사업은 국내에서 주목받는 업종 중 한 분야입니다. 자, 그럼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때가 1월 15일인데요. 긴 장대 양봉이 올라왔죠. 요때 이제 민주당에서 공공와이파이 확대 발표로 주가가 급등했었고요. 그 이후에 우한 폐렴 여파로 주가가 하락하다가 1월 31일에 일본 기업과 기가급 와이파이 공유기 공급 수출 소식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네, 2월 3일 날 지지 구간을 한번 이탈하고 다시 반등을 하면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해당 박스권 구간에서 지금 주가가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보시면 지금 저항 구간을 한번 두 번째 저항 구간을 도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세 번째로 지금 저항 구간을 향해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해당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주가가 이쪽 부분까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기준으로 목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머큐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분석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10,650원 기준으로 1차 목표가 11,700원, 2차 목표가 12,900원 나왔고요. 손절가 10,400원입니다. 네, 금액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가 10,650원 기준으로 1차 목표가 11,700원, 2차 목표가 12,900원, 손절가 10,400원입니다. 네, 머큐리 보유 주주님들은 해당 금액 참조하시고요. 저희 CPR 프로그램 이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고 쉽게 목표 금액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가입하시면 무료로 일주일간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의 머큐리 분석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여러분의 타임을 절약해 드리며 여러분의 타임을 가치 있게 해드리는 WH타임 전문가였습니다. 모두 성공한 투자 되세요. 감사합니다.